사울은 수천을 치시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네. 이제 왕권 말고는 더 갈 곳이 없겠구나. 저놈을. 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좋아하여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한 너를 알게 되어 정말 기쁘다. 이 군복은 너와 내가 친구가 된 증표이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죽을 때까지 돌보아 주실 겁니다. 다윗은 그날도 악령으로 괴로워하는 사울 왕을 위해 비파를 연주하고 있었다. 저 녀석. 사울 왕이 창을 던졌으나 다윗은 가볍게 피해 밖으로 나갔다. 사울이 늘 기회를 노렸으나 다윗은 하느님께서 함께 계셨으므로 해칠 수가 없었다. 어느 날 한 신하가 와서 미갈 공주께서 다윗을 좋아하시는데 다윗은 자기 집안이 너무 가난하여 왕의 따님과 결혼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에게 일러라. 나는 혼인 예물은 원하지 않고 블레셋 사람 200명을 처치하면 된다고 하여라. 다윗은 즉시 블레셋 병사들 200명을 처단하고 그 증거물을 가져왔다. 사울 왕은 약속대로 다윗과 미갈의 결혼 잔치를 크게 베푼다. 내가 죽이는 것보다 전장에 나가서 죽게 해야겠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딸 미갈도 다윗을 좋아하는 것을 알고 더욱이 전쟁에 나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다윗을 점점 더 두려워하게 되어 신하들과 아들 요나단에게도 공공연히 다윗을 죽이겠다고 하였다. 요나단이 다윗의 공로를 말하며 그를 감싸자 아들에게도 몹시 화를 내며 그를 당장 죽이라고 명령한다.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오늘 밤 당신의 목숨을 구하지 않으면 내일은 죽게 될 것입니다 하고 몸을 피할 것을 일러주며 창밖으로 줄을 내려 달아나게 하였다. 그것을 알게 된 사울이 딸에게 몹시 화를 내었다. 다윗이 그렇게 달아나 라마에 있는 사무엘 예언자에게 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모든 이야기를 하고 그곳에 머물렀는데 밀고자가 사울왕에게 다윗의 위치를 알렸고 그가 병사들을 시켜 다윗을 처치하러 보냈다. 하느님의 영이 내려 사무엘 예언자와 모든 사람들 병사들까지 황홀경에 빠져 예언을 하고 있었다. 직접 찾아온 사울왕까지 황홀경에 빠져 예언을 하고 있었다. 이를 두고 훗날 사람들이 사울도 예언자 중 한 사람이었던가 라는 말이 생겼다. 사울이 그러는 동안 다윗은 궁으로 가서 요나단을 만나 사울이 다윗을 해칠 생각이 분명한 것을 확실히 알고 아내 미갈도 못 본 채 즉시 떠났다. 다윗은 엘라 사제에게 가서 제대의 빵과 다윗이 골리앗을 처치하고 거두었던 그의 무기를 얻어가지고 갓 임금 아키스에게 갔다. 그러자 그의 신하들이 임금님, 이 사람은 10,000명을 이긴 장수입니다라고 두려워하자 다윗은 미친 척하며 왕을 속여 위기를 벗어났다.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의 굴속으로 피하였는데 아버지와 형들 그리고 집안 전체가 그 소식을 듣고 그리로 내려왔다. 그 당시 외면 당하던 사람들이 모두 모여들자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 수는 400명가량 되었다. 사울 왕은 다윗을 도와준 노베 사제 아히멜렉과 다른 사제들과 그의 아들들, 성읍 사람들과 짐승들까지 전멸시켰다. 아히멜렉의 아들 에브야타르라는 사람 하나가 겨우 살아 다윗에게로 와서 모든 사실을 알렸다. 그러자 다윗은 그것은 모두 내 탓이요. 사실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 자가 내 목숨도 노리는 것이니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그 무렵 필리스티아인들이 크일라에 싸움을 걸어 타작 마당에 곡식을 약탈해 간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하느님께 여쭙자 크일라를 구해주라고 하셨다. 그러자 부하들이 말렸다. 우리는 여기 유다에서도 두려워하고 있는데 크일라로 가서 필리스티아인들의 군대와 맞서라는 말씀입니까?